이제 문제 27번. 병렬 컴퓨터에서 버스의 clock 주기가 80 nanosec고 데이터 버스 폭이 8바이트라 할 때 전송할 수 있는 데이터 양은 뭐냐 이렇게 물어봤어요. 일단 80 나노, 1 nanosec는 얼마냐면 10의 마이너스 9승이에요. 병렬 컴퓨터라는 의미는 없고 지금 속도만 계산하는 거잖아요. 어떤 컴퓨터가 되든 이 속도로 8바이트를 보낸다는 얘기거든요. 그렇죠. 이 속도로 8바이트를 보내니까 우리 단위를 보니까 바이트잖아요. 초당 바이트니까 1초에 몇 바이트를 보내느냐 이걸 찾으라는 얘기죠. 그럼 우리는 비례식으로 계산하면 되잖아요. 80 nanosec인데 8바이트를 보내더라. 그렇죠? 8바이트를 보내면 실제로 1초에는 몇 바이트를 보내겠냐 이거죠. 그래서 이걸 계산하면 x 바이트, 80 nanosec는 이렇게 해주면 되니까 8바이트죠. 그러면 x 바이트, x 이건 생략할게. x 곱하기 80 nanosec는 8이니까 x는 80 nanosec분의 8이 되죠. 자, 그걸 계산해 보면 이게 0.000000001이란 말이죠. 계산해 보면 80에다가 곱하기 80 곱하기 0.00 계산해 보니까 9개니까 그래서 8로 나누면 이게 얼마가 나오냐면 8이죠. 8. 그러니까 분수로 나눠지는 거니까 이거는 곱하기가 되죠. 그래서 이거는 지워지고 1로 처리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1, 0, 0, 0, 0, 0, 0, 0, 0이다 이거죠. 자, 그러니까 결국 요만큼으로 보낸다는 거죠. 1초에 이만큼 양을 보내는 속도는 얼마냐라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가 100만, 1메가는 100만이잖아요. 그러니까 요거는 100메가가 되겠죠. 그러니까 100메가 바이트의 per sec를 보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속도를 가지고 이만큼을 보내니 1초 동안에 몇 바이트를 보내냐 계산하는 거야. 수학적인 개념이 좀 필요하긴 한데 이거는 이제 초등학교 수준이죠. 계산. 그러니까 이 정도는 충분히 파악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예. 그래서 답이 몇 번이다? 세 번째가 되겠습니다.